저희는 성남 재개발 지역 세입자들인데요. 재개발 후 이 임대아파트로 이주한 사람들입니다. 재개발 세입자들 모두가 받은 주거이전비를 저희 110세대만 소송했다는 이유로 받지 못해 지난 방송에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LH공사는 여전히 줄 수 없다는데 너무 불공평한 처사 아닙니까?
성남의 한 임대 아파트. 이곳에 사는 대부분은 성남 재개발 지구에서 살다 이곳 이주단지로 이사온 세입자들입니다. 이들에게는 3년째 앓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주 당시 마땅히 받았어야 할 주거 이전비를 받지 못하자 111세대는 LH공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대법원에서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재판을 하고 1심, 2심까지 갔는데 대법원에서 이겼는데 이기니까 어떻게 되면 110명은 뭐라 그럴까, 뭐 괘씸죄에 걸렸다고 그럴까?
1, 2심에선 패소했지만 대표 한 명이 대법원의 상고에 이겼는데 LH공사는 상고를 포기한 110세대에게는 주거 이전비를 주지 않은 것입니다.
내 권리를 찾겠다고 해서 재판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못 준다는 건 말이 안 되죠.
대법원 판결 뒤 세입자 98명도 추가로 소송을 제기했고 LH공사는 바로 주거 이전비를 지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LH공사는 아무 소송도 하지 않은 나머지 364세대에게도 주거 이전비를 지급했습니다.
맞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다 자기 권리 포기한 사람들이에요. 그거 왜 줘요? 그렇잖아요. 애들도 이해를 못하는데 초등학생도 이해를 못해요. 엄마 이거 너무 불공평해 그러는데 엄마 근데 이런 경우 이런 일이 있어요? 할 말이 없어요 제가.
LH공사에게 처음 소송을 제기한 세입자들에게만 주거 이전비를 지급하지 않은 이유를 물었습니다.
판결의 효력에 이제 기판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판력이라는 그게 있기 때문에 저분들은 이제 2심, 항소심에서 패소를 했습니다. 패소를 하고 본인들이 이제 상고를 안 했거든요, 대법원에. 상고를 안 했기 때문에 저분들은 주거 이전비 청구권이 이제 포기가 된 거기 때문에 지급할 의무가 없다.
1, 2심에서 패소하고 상소를 하지 않아 판결이 확정된 경우 그 결정과 반대되는 판단을 할 수 없다는 이른바 기판력에 따라 주거 이전비를 줄 수 없다는 것.
기판력 때문에 지급하지 못한다는 LH공사 항변은 이름 정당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법 행위는 망각한 채 기판력만을 내세우는 태도는 문제가 있다는 시각입니다.
불법 행위를 자행해서 그들의 권리를 침해했고 그 침해에 따라서 부당한 이제 사정에 빠진 당사자들에게 자신이 저지른 불법 행위에 따른 피해에 대해서 자기가 이제는 구제를 해주지 못하겠다, 그 회복을 해주지 못하겠다고 주장하는 것은 정말 이건 실질적 정의에 어긋난다는 거죠.
주거이전비 지급은 세입자에게 조건 없이 지급해야 할 강행 규정. 이를 이행하지 않기 위해 주거이전비 포기각서를 강요한 LH공사 행위는 위법하다는 것이 대법원 판결문의 요지였습니다. LH공사에 다시 주거이전비 지급을 요청했습니다.
기판력이라는 거는 저희들이 그 변호사, 자문 변호사한테 이제 자문을 받은 내용이고, 저희도 이제 사내에도 변호사가 있기 때문에 사내 변호사한테도 자문을 다 받은 상황입니다.
예. 네. 그럼 최종적으로 소송을 제기한 110분들에 대해서는 주거이전비를 지급할 수 없다는 게 LH공사의 기본 입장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위법하게 포기각서를 강요한 LH공사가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세입자들.
주택공사가 불법 행위를 한 것부터 인정하고 지금이라도 주민들에게 피해를 준 것에 대해서 사과하고 주거이전비를 지급하는 것이 이 문제 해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국민권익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한 100여 명의 세입자들. 이들은 똑같은 사안을 두고도 권리 주장을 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고 있다며 부디 형평성에 맞게 주거 이전비를 지급해달라고 요구합니다.
똑같은 사안에서 누구는 주고 또 누구는 안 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LH공사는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도록 저희처럼 소송을 제기한 세대들에 대해서도 주거 이전비를 꼭 지급해 주십시오.